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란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여러 표현들을 살펴보기 이전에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얼만큼 오늘 배울 표현들을 잘 사용할 수 있는지 가볍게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라이언이 화면에 두 사람의 대화를 보여드린 후에 여러분들이 직접 회화로 연결해볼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무실에서 두 명의 친한 동료가 이야기하는 느낌으로 A 친구가 이렇게 묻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뭐해? 영화 보러 가? 그 다음 B 친구가 이렇게 답합니다. 글쎄, 아마 친구들이랑 놀 듯해. 자, 앞에 있는 문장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우선 A 문장의 가능한 정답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 표현은 What are you up to this Friday? Are you going to the movies? What are you up to this Friday? Are you going to the movies? 두 번째 표현은 What are you doing this Friday? Are you going to the movies? What are you doing this Friday? Are you going to the movies? 우선 첫 번째 이 문장의 포인트로 상대방에게 지금 뭐 하는지 혹은 미래에 무엇을 할지를 물을 때는 가능한 What are you up to? 이 표현을 활용해서 묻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What are you doing 자체가 톤에 따라서 여러 의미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한번 예를 들어서 눈앞에서 엉뚱한 행동을 하는 친구나 사람에게 지금 뭐 하는 거니? 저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자, 이 표현은 영어로 What are you doing now? 그리고 학원을 간다고 했던 자녀가 친구들과 놀고 있을 때 여러분이 발견한 뒤에 너 여기서 뭐 하는 거니? What are you doing here? 바로 이러한 용도로도 사용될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포인트는 만나다와 관련된 표현은 영상 후에 앞에 있는 썸네일 영상을 꼭 확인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편한 사이에 만나다의 표현은 meet up with를 활용하게 되면 단독 문장으로도 상대방이 편한 대상이라는 것을 한 번에 표현할 수 있습니다. I met up with Ryan in Hongdae yesterday. I met up with Ryan in Hongdae yesterday. 이렇게 표현하게 되면 라이언이 누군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편한 관계의 사람이라는 것을 한 번에 알 수 있죠. 대신 상대방과 대화 중에 편한 대상을 만나다라는 표현은 간결하게 see 대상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I saw Ryan in Hongdae yesterday. I saw Ryan in Hongdae yesterday. 단 한 가지 고려할 점은 만약에 위의 문장을 하나의 단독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라이언을 홍대에서 본 건지 때로는 만난 건지 파악하기 힘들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두시고요. 세 번째 포인트로 일상 대화에서 미래와 관련된 부분은 현재 진행형을 활용해서 묻는 감각에 익숙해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부드럽고 밝은 톤으로 미래의 일정이나 계획 등을 이야기할 때 정말 많이 사용이 되죠. 나 내일 라이언하고 점심 먹어. 저 내일 라이언 씨하고 점심 먹어요. I'm having lunch with Ryan tomorrow.
I'm having lunch with Ryan tomorrow. 오늘 밤에 어디서 저녁 먹어? 때로는 저녁 드세요. Where are you having dinner tonight? Where are you having dinner tonight? 자, 그 다음 이제 B의 답변으로 글쎄 아마 친구들이랑 놀 듯해. Well, maybe I'll hang out with some friends. Well, maybe I'll hang out with some friends. 참고로 미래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많은데 무언가 확실하지 않지만 아마도 그럴 것 같다라는 표현을 일상에서 편하게 사용할 때는 maybe I'll 동사 이 표현력을 빠르게 사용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럼 위에서 배웠던 표현력들을 실전에서 적용하는 훈련으로 라이언이 깜짝 퀴즈를 화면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편한 친구나 동료에게 퇴근하고 뭐하니? 그리고 이제 답변으로 음, 아마 써니랑 커피 한 잔 할 듯해. 자, 앞에 있는 문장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퇴근하고 뭐하니? What are you up to after work? What are you up to after work? 음, 아마 써니랑 커피 한 잔 할 듯해. Well, maybe I'll grab a coffee with Sunny. Well, maybe I'll grab a coffee with Sunny. 참고로 grab a coffee와 drink coffee 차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썸네일 영상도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점검할 핵심 표현은 어른들이 만나서 시간을 보내고 놀다 라고 할 때 사용되는 표현으로 hang out, hang out with 활용도가 정말 높은 표현이죠. 만약에 주어가 we로 잡히고 성인들끼리의 대화로 우리 어제 같이 놀았어. We hung out together yesterday. We hung out together yesterday. 이렇게 표현될 때는 with를 생략하고도 표현이 가능하죠. 또한 우리 뭐뭐 하자라는 표현으로 많이 사용되는 let's와 연결해서 사용할 때는 out를 생략하고 let's hang 으로도 표현이 가능하며 원하신다면 out를 붙여서 let's hang out 이 두 가지 표현으로 모두 실전에 사용될 수 있죠. 성인들끼리 놀거나 시간을 보낼 때는 가능한 play with의 표현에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나 어제 퇴근하고 친구들이랑 놀았어. I hung out with my friends after work yesterday. 또 다른 문장 표현으로 I hung out with some friends after work yesterday. 상대방과 서로 친한 관계에서 이야기할 때는 my friends라고 표현하시면 이질감을 느끼기 때문에 대화의 상대방이 친구인 경우 때는 some friends로 표현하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활 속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대화의 표현으로 몇 가지 중요한 표현력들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이 영상 이후에 시리즈로 또 다른 표현력들이 추가될 예정이니 다음번 영상도 꼭 기대해 주시고요. 영어 여러분의 즐거운 취미가 되는 그날까지 라이언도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